모든 이에게 선한 영향력을. 안녕하세요, 글레시아들 반갑습니다. 선한오빠입니다. 와, 벌써 성경필사 콘텐츠 한지도 절반이 지났습니다. 와, 고생했다. 하루하루 고생했다. 여러분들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성경필사 콘텐츠 십오 일차로 잠언 십오 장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선한 오빠가 느낀 말씀 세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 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시거나 앞으로 여정 가운데 함께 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매일매일 업데이트된 영상들을 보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영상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렛츠 스타트. 잠언 십오 장을 같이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잠언 십오 장은 삼십삼 절까지 있는 말씀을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끝까지 썼는데 거의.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말씀을 느꼈는데요. 읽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말씀입니다. 삼 절입니다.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느니라. 아멘. 여호와의 눈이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살펴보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떤 것들을 다 관찰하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악한 일을 하면은 다 주님께서 아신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의 삶이 주님이 원하시는 삶으로 살아가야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만약에 악한 일을 했을 때 다 보시는 거구나. 정신 차리고 행해야겠다 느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십삼 절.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아멘. 우리가 긍정적으로 생각해라, 긍정적으로 행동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행동했을 때는 우리의 마음이 즐거워지고 우리의 행동이 즐거워진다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기 말씀에도 나와 있듯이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우리가 정말 어떤 삶을 살아갈 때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얼굴빛이 달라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 선한 오빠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긍정의 모습을 잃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지인들을 보면은 왜 이렇게 맨날 웃고 있어?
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웃음상이야. 나는 이렇게 웃어 맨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긍정적으로 하루하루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이십구 절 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니라. 아멘. 우리가 코로나 대한민국을 살아가고 있는 이때에 정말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나라가 코로나로 인해서 자유함이 올 수 있도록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우리가 의인이 되었을 때에 정말 기도로 함으로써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코로나와 우리 온라인 예배 드리는 것이 하루빨리 정상적으로 주님께서 원하신 방법으로 정상적인 예배가 그리고 나라가 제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늘 기도함으로써 함께 나아가야 할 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정리해 봤는데요. 이렇게 십오 일차를 오늘 맞이하고 내일부터 이제 하반기로 나아갑니다. 십육 일차 여러분들 끝까지 항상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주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샬롬! 내일 영상에 또 만나요.